우리 학부 지원자들이나 외부에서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동가족상담학과, 아동학과, 청소년학과에서 무엇을 공부하고 졸업 후에는 어떤 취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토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청소년 심리 및 상담은 아동기에서 성인기로 넘어가는 청소년기에 해당하는 청소년들의 심리를 다루고, 다문화 가족의 상담과 실제라는 과목은 다문화 가족의 특성을 잘 공부하고 또 상담의 이론과 또 기법을 연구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가족생활 교육이라는 과목은 아동기에서 노년기까지 그 가족에 속해 있는 개인과 또 가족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가족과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잘 개발하고 강화시켜서 그들이 삶에 있어서 문제를 발견했을 때 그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평생 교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동학과에서는 보육교사 자격을 취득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과목들, 예를 들면 뭐 보육학 개론이라든가 보육교사론, 보육과정 이런 기본적인 과목들부터 시작해서 보육 지식과 관련되는 여러 교과목들이 개설이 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정말 다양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의 보육교사 자격에 필요한 과목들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특수재활과 관련되는 8과목을 이수를 하시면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 학과에서는 청소년 상담 영역과 청소년 지도 그리고 청소년 코칭 이 세 가지 영역을 동시에 배우는 교육 플랫폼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소외된 청소년 영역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영역에 있는 다양한 청소년 문제들 그리고 청소년들의 복지 욕구들을 파악을 해서 그걸 심층적으로 또 이해하고 복지 실천 기술이라든가 다양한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배울 수가 있겠고요. 병리적인 문제들, 이런 정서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진단하기 위해서 다양한 심리 검사 방법들을 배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이들을 학습 수준에 대해서 진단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다양한 학습 전략들을 배우는 그런 방법이라서 청소년들이나 학부모들이 사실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 되겠고요. 그래서 조금 더 특화시킨 것이 직업 상담 분야라고 볼 수 있는데 국가자격 직업 상담사 2급 자격을 운영하는 그런 과목들로 구성되었고.
학교폭력 문제 이해와 상담 과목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통해서 학교폭력 관련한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그런 과목이기 때문에 이 과목을 이수하게 되면 학교폭력 예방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학교 현장이라든지 또 청소년 단체, 시설 등에서 학부모나 교사, 청소년 지도자, 그리고 물론 청소년들에 대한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전문적으로 하는 전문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되겠습니다.
와, 지금 이 네 분 교수님 설명을 듣고 보니까 저희 학부에 이 세 학과에서 구비된 이 훌륭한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이 너무나 다양하게 아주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고 정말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laughs>
상담심리학과에서는 병리적인 관점에서 치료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아동가족 상담학과에서는 아동 발달에 대한 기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아동 문제를 어떤 식으로 조기에 개입하고 또 예방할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상담심리학과에서는 주로 특별히 더 개인 상담에 초점을 두는 반면에 아동가족상담학과에서는 가족의 체계에 좀 더 포커스를 둔다는 차별성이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위기를 더욱더 돕는데 더 초점을 두고 있고요.
청소년학과의 경우는 청소년 분야에 대해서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또 그 청소년에 대해서 상담이라든가 코칭이라든가 혹은 지도와 같은 이런 방법적인 기술을 통해서 전문성을 익힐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모든 사이버 대학 중에서 아동가족학부가 설치되어 있는 곳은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유일합니다. 아동, 청소년, 부모, 가족 이 전체를 아우르는 학문의 연계성을 좀 더 최대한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이런 영역이고, 전생에 걸친 어떤 지식과 어떤 통합적인 어떤 조망 능력을 익힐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습득할 수 있는 그런 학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사이버 대학이라는 이름과 대면 과목, 대면 수업이라는 이름이 약간 좀 조화롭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 하는 이 대면 수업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꼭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을 대하는 학문을 배우는 사람과 사람을 배우는 학문을 가르치는 교수자가 한 곳에 모여서 서로 같이 얘기하고 어떤 실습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배우는 것을 통해서 현장 실습에 갈 때 자신감도 함양할 수 있고요. 우리가 조금 더 준비된 상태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아이들의 가족을 만나는데 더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게 대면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동안전관리 이 과목은 보육 현장에서 어떻게 보면 아이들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보육교사 분들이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적절하고 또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강조를 해서 교육을 하고 있고요. 특히 소방관 분들을 저희가 직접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소방관 분들이 오셔서 응급처치 또 심폐소생술 이런 것들을 직접 알려주시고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청소년 활동을 하는 청소년 단체라든지 또 청소년 수련시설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곳에서 청소년 수련 활동이라든지 교류 활동, 또 문화 활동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지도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것이 일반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상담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분야에 대해서는 상담복지센터라든지 또 특별히 청소년 쉼터 같은 데서는 가출 청소년들을 위한 지도 역량을 키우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보육실습은 대면 수업과 함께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6주라는 시간 동안 직접 어린이집에 가셔서 학교에서 배운 것을 토대로 현장에 직접 적용하고 실천해보는 과정입니다. 실습의 모든 과정에 함께하면서 도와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동보육복지학과로 2007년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점점 더 확장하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학부의 전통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교수와 교수, 그리고 교수와 학생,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의 이 모든 관계가 매우 가족같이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밀고 끌어주고 그리고 서로를 신뢰하는 그런 아주 굳건한 관계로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과 이러한 가치를 바탕으로 우리 학부에서는 여러분들의 어떤 학업과 그리고 실습, 그리고 대면 수업, 여러 가지 현장에 관련된 모든 활동들을 돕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학업 또는 학교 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아동가족학부 사무실을 통하여 문의 주실 수 있습니다. 처음 학교 입학하시면 강의 수강이나 과제 제출, 시험 응시 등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이때 학교로 문의를 주시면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후배 멘토링 서비스는 2019학년도부터 사실은 우리 아동가족학부에서 세종 또띠 멘토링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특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 참여했던 그 신입생 멘티와 또 선배 멘토의 어떤 반응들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사실은 그 학교 전체적으로 확대가 되었는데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사회봉사 과목으로 채택이 되어가지고 지금 전체 대학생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또 멘토와 멘티를 이렇게 관리하기 위한 멘토링 시스템을 따로 구축을 해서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도움받는 학생들이 성적이 좋았나요?
멘토의 도움을 받아서 사실은 이 멘티 신입생들은 이 사이버 대학 또 원격 대학에 익숙하지가 않았는데 너무 쉽게 적응을 하고 또 공부에 대한 노하우를 배워가지고 뭐 심지어는 학업을 포기하려고 했던 사람이 전체 대학에서 수석을 하는 경우도 생겼고요. 멘티가 다시 멘토로도 참여하는 그런 모범 사례들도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학부는 세 학과가 함께 무언가 뭉쳐서 굉장히 액티브하게 활동들을 많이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대표적인 활동 몇 가지만 좀 조규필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2018학년도부터 사실은 세종 청사모라고 하는 동아리가 있는데 이 소외된 청소년들을 저희가 찾아가는 outreach 프로그램을 이렇게 저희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개 학과가 너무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어서 물론 반응도 좋고 현장 감각도 익히고 뭐 이런 어떤 교육적인 효과도 있지만 어떤 내가 뭐 어딘가에 기여하고 있다, 배운 것을 갖고서 누군가를 돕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성취감, 이런 부분에서 너무 만족감을 느끼고 있고요. 또 다른 활동으로는 매 학기마다 사실은 저희 학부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등반대회를 가기도 한다든가 역사 문화 탐방, 현장 답사 이런 것들도 가서 오프라인 상으로도 활발한 교류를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아동학과를 졸업한 다음에는 보육 현장에서 보육교사로 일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요즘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방과 후 초등 돌봄 교사로 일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요즘 서울시에서 가장 특화로 이렇게 밀고 있는 분야가 우리 동네 키움센터라고 해서 각 구에 엄청난 지금 재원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 키움센터의 돌봄 교사도 저희 아동학과 졸업생 출신들이 지원을 하면 다 교사로 취직이 가능합니다. 이미 보육교사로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보육 선생님들께서 재교육을 너무나 간절히 원하고 계셔서요. 이 연도별로 바뀌는 어떤 보육 정책이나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많이 못 배웠던 어떤 치료학적인 접근까지도 다 배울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교육과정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여러분들이 취득하게 되시면 사회통합 프로그램의 강사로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앞으로 매우 증가하게 되는 다문화 가족들, 또 다문화 아동 청소년들을 돕는 활동가로서 또 전문가로서 교육과 상담 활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또 부모 교육에서 또 예비부부 교육, 또 죽음 준비 교육에 이르기까지 그 가족생활 교육사로서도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아동 상담사나 놀이치료사로서 지역아동센터라든가 육아종합지원센터라든가 또 지역사회마다 있는 사설 상담기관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부모교육 전문가로서 관련 활동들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보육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방과후 선생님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졸업생분들이 많이 취업을 하는 것들이 가능해질 거고요. 또한 이제 아동미술 같은 수업을 들은, 제가 아동미술을 담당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런 수업을 들으신 학우분들께서는 아동미술 지도사나 아동미술 상담사 이런 자격증을 통해서 학교 방과후 수업의 선생님들이 될 수 있어요.
청소년 활동 분야가 있고 또 복지 분야가 있고 보호 분야가 있습니다. 활동에는 우리 지역사회 내에 있는 청소년 수련관이랄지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특화시설 같은 데서 동아리 지도도 하면서 청소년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지도자 역할을 하게 되고, 또 복지 영역에서는 상담복지센터에서 상담사로서 또 청소년 쉼터라든지 이런 데서 가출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그런 활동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 복지센터라는 데서 학교 사회복지 차원에서의 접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국에 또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청소년 전담 공무원으로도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 아동가족학부는 인간에 대한 이해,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을 통해 사랑을 배울 수 있고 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는 그러한 배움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